월남자들의 삶. 전쟁 중에 약 60만 명의 북한 주민들이 남한으로 넘어왔다. 정부는 이를 두고 이렇게 선전했다. 공산 괴뢰도당의 억압과 학살에 시달리던 이북의 주민들이 이번에는 오랑캐의 불법 침공으로 학살을 면키 위하여 자유를 찾아 남하했다. 하지만 실제로 그랬을까? 물론 월남자들 중에는 지주 기독교 출신으로 북한 정권으로부터 탄압에 시달리다가 전쟁을 통해 내려온 이들이 상당수 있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많은 수가 이념과 사상과는 전혀 무관하게 내려왔었다. 특히 원자폭탄 투하 소문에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 내려온 이들이 많았고, 군경에 의해서 집단 소개령이 내려져서 방향도 모른 채 내려온 피난민들도 많았다. 한밤중에 우익 청년단체의 위협 속에 신발도 못 신은 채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도 있었고, 원인을 알 수 없는 전염병으로 마을 전체가 피난을 떠나기도 했었다. 또 국군이나 미군의 후퇴 수송에 노력 동원되어 자신들이 월남하는지도 모른 채 내려온 이들도 있었다. 근본적으로 미군의 의도였다는 견해도 있다. 당시 미군은 북한 주민의 월남을 자본주의 자유세계의 승리로 선전하기 위해 비자발적인 월남인을 대량 양산한 면이 있었다. 어쨌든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남하한 월남인들은 일단 내려온 이상 자신들의 색깔을 입증해야만 했다. 월남인들의 사상 문제는 전쟁 당시 정부로서는 심각한 위협 요소였다. 이미 남한 내에서는 보도연맹 학살 등을 통해 좌익의 냄새만 나도 모두 제거한 상태였다. 때문에 아직 필터링을 거치지 않은 월남 피난민들은 어느 지역을 가든지 경찰이나 우익 청년단원들에게 소위 빨갱이 색출이라는 심사를 받아야만 했고, 이때 만약 북한의 군경, 공무원 출신이라는 게 밝혀지면 불순분자로 검거되어 죽음을 각오해야만 했었다. 때문에 월남인들은 혐의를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철저히 몸부림을 쳐야만 했다. 기독교 신자입니다. 지주 출신입니다. 북에 있을 때 형무소에서 복역했었습니다. 라는 식의 증거가 있으면 다행이었다.
만약 이런 증거가 없을 시에는 백이라도 있으면 됐다. 친척 중에 땡땡이 국군 상사입니다. 하지만 이도저도 없으면 스스로 반공투사가 되어야만 했다. 북한 괴뢰도당의 탄압이 싫어서 내려왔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이승만 대통령 각하 만세! 누군가를 고발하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었다. 저 사람 북에 있을 때 노동당사에서 일했던 빨갱이였음매? 그 결과 전후 월남인들은 반공이념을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수용하게 된다. 생존의 법칙이었다. 한편 당시 월남인들에게는 고무줄 나이가 만연했다. 전쟁터에 끌려나가지 않기 위함이었다. 특히 국민방위군 사건의 소문을 들은 그들에게 징병은 그 자체만으로 두려웠다. 한번 끌려가면 제대로 먹지도 입지도 못하고 굶어 죽고 얼어 죽는다고 들었음둥. 때문에 월남인들은 피난민증이나 거류민증을 만들 때 대부분 나이를 조작했다. 월북자들 가족의 삶. 사상검증을 위해 반공투사가 되어야만 했던 월남인들의 삶은 힘겨웠지만 월북자 가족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에 비하면 비할 바가 아니었다. 정부는 부역자뿐만 아니라 그 친족들까지 신원조회를 통해 공직 취임, 사회활동에 제한을 두는 등 철저하게 연좌제를 실시했다. 이런 연좌제의 1순위 피해자는 단연 월북자들의 가족이었으니 월북자 가족들은 늘 국가 권력으로부터 일상적 감시에 시달려야만 했다. 특히 1년에 한두 번씩은 경찰서로 불려가서 밤새도록 조사를 받아야만 했다. 아버지한테 온 편지 없어? 연락 온 거 없어? 없는데요? 진짜 없어? 사실대로 말해. 여기에 가택수색도 불시에 당해야만 했다. 뿐만 아니다. 월북자의 가족의 경우 제대로 된 직업 하나 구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기껏 남의 집 머슴살이, 전방의 점원 등을 전전해야만 했고 월북자의 자식이라는 게 탄로가 나면 이마저도 쫓겨나야 했던 게 현실이다. 월북한 아버지를 둔 소설가 이문열의 일화다. 이문열이 청년이 되자 형사 전담 대공 형사가 늘 그림자처럼 따라붙었는데 이때 직장은 물론이고 심지어 가정교사로 기숙하는 집까지 찾아와 이것저것 캐묻곤 했었다. 많이 물어볼 것도 없었다. 요즘 그 아이 별다른 짓 하지 않고 있죠?
딱 이 질문 하나만 던져도 모든 고용관계는 그것으로 끝나버렸다. 전후 반공의 광기는 그토록 엄청났던 것이다. 학교에서 월북자의 아이는 모든 이들로부터 왕따를 당해야만 했고, 마을에서 월북자들의 식구들은 모든 이들로부터 손찌검을 받아야만 했었다. 그야말로 개인의 죄로 삼족을 멸하겠다던 봉건식 연좌제의 폐해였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월북자 가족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없었다. 그나마 사망신고를 통해 월북인의 사망을 공식화하면 사정은 나아졌다. 월북인이 죽었다고 하면 국가의 억압에서 한결 자유로워질 수 있었고 사회적으로도 덜 차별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다. 느그 아버지가 월북하셨다면서? 아니어라, 울 아버지 돌아가셨어라.